네, 포은초등학교의 <laughs> 홍보 영상 보고 왔는데 마지막에 그 영상을 보니까 어, 그 대취타 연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맨 앞장서서 이렇게 빨간 옷을 입고 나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제 옆자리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들어가셔서 나 또 연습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누군지 자기가 소개를 하는 것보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육 학년 김재훈 학생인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말씀드린 게 맞죠? 지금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거 맞죠?
아, 네, 맞아. 네, 맞아요.
아, 상당히 그러면 중요한 역할인 것 같은데, 어, 대취타 약간 뭐 어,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대취타가 어떤 뭐 사람들인지, 뭐 하는 건지?
어, 대취타는 제가 아는 대로는 그 예전에 왕께서 행차를 하실 때 옆에서 군악대처럼 악기를 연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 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취타, 네, 불고 때린다. 그래가지고 어, 관악기와 타악기 요거 두 가지만 이어져 있는데 임금님이 행차하시거나 어, 군대에서도 제가 이제 군악대를 나왔는데 그 장군이나 이런 어떤 위에 분들이 오실 때 어, 그럴 때 행차할 때 저 퍼레이드를 하면서 네, 정말 그 그분들 위해서 어, 사기도 올려주고 어떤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그 대취타에 대한 얘기를 너무나 상세하게 잘 얘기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김재윤 학생 육 학년이라고 들었는데 그럼 언제부터 이 연습을 시작한 거예요?
어, 저는 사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와, 그러면 한 지금 육 학년 때까지 이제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어, 공부하는 거 외에 지금 자유학기제로 이렇게 연습하신 거 맞죠?
아, 네, 맞, 맞습니다.
네, 이거 대취타 연습하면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게 악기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그, 이렇게 팀원들이랑 같이 하는 거에서 오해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어, 그게 조금 오해가 좀 있어서 어려운 점이 있긴 한데 또 어, 어쩔 때 보면 이제 공연을 다 끝내고 나면 좀 또 협동심 이런 게 많이 올라가진 않나요?
많이 올라가죠, 그런 것도. 음.
예, 그래서 약간의 조금 뭐 가다 뭐 같이 하다 보면 <laughs> 연습하다 보면 약간 어려운 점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또 마, 마지막에는 또 멋진 무대를 보여줬을 때는 또 성취감도 있고, 네, 앞으로도 이제 어, 이런 활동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알겠, 아시겠죠?
네.
네, 지금 어, 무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일 앞장서서 지금 뭔가 소리를 지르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먼저 우리 김지현 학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유튜브에 있는 분들 박수 쳐주시고 이따가 좋은 무대 기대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은초등학교 미리내 소리사랑 대취타대. 어, 여기가 지금 어, 아까 우리 김재영 학생이 정말로 설명을 잘해준 게 대취타라는 게 그 임금님 행차시 멋지게 소리 확 지르면서 어, 선발대라 그러죠. 앞에 딱 나가가지고 뭐 풍악을 울리면서 뭔가 소리를 빡빡, 그래서 관악과 타악으로 해가지고 막 뭐, 뭐 이렇게 절도 있게 힘을 빡빡 주면서 이렇게 달려가서 앞을 갔다가 하면서 어떤 퍼레이드를 하는, 어, 저도 이제 어, 사실 몰랐는데 또 우리 재윤 학생이 또 얘기를 해줘가지고 많이 알았습니다. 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토요일에는 전문 강사님이 오셔서 이제 학생들을 지도를 하고요. 어, 평일에는 강당에 모여서 자율적으로 연습을 한답니다. 이 연습한다는 게 사실 즐거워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연습을 하라고 해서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어, 하다 보니까 즐겁고, 아까 그 재윤이 학생처럼 이 하다 보면 의견이 좀 안 맞아서 조금 티격태격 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마지막에 우리 협동심을 가기 위해서 내가 좀 양보하고 서로에 대해서 아껴주고, 그래서 어, 멋진 무대 앙상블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비가 오나 뭐 눈이 오나 계속해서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니까, 근데 사실 코로나 시대라 어, 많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자, 어떤 무대가 또 펼쳐질지 개인적으로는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사실 그 마지막 무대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큰 응원의 박수 소리, 지금 비대면이라 어, 당장 앞에서 들을 수는 없지만 박수 이게 유튜브 채널 채팅창으로, 채팅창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은초 미디네 소리사랑 대취타의 오늘 무령지곡 외 다섯 곡, 네, 박수로서 청해 듣겠습니다.
명금이라 대치타.
보라금!